Run, run, don't stop, get it done. Faster, harder, born I'm stronger. Run, run, don't stop, get it done.
벚꽃 여기 있네. 가까이 가면 그냥 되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앞에 여기 있었네. 이게 저.
어. 오씨. 컷.
아, 여기 있었어요. 아까 위치를 아, 아까는 안 보여드렸네. 여기 있습니다. 시타델 이쪽에 있어요.
사진 이제. 근데 여기 엠비스퀘어는 뭐 이렇게 포장을 많이 해놨대. 크리스마스처럼.
어, 어디, 어디야? 벚꽃 어, 보여요?
여기, 여기, 이쪽에, 이쪽에요. 이쪽에, 여기. 저 있는데.
아, 이쪽에 있네. 벚꽃이.
아까쯤에 올 때 안 보였어요?
네, 아까 못 봤었어요. 엠비스케 왔을 때. 여기 있습니다.
오, 가방 얻었다.
아,
아, 오케이. 못 가, 오케이. 닭장.
<coughs> 여기 막아야지. <coughs> 아니지. 이렇게 편집하면 안 되지. 이렇게 편집해야지.
어, 닭장 완료. 여러분, 한 개 먹어봐야지.
자, 뭐 닭장 운영하면서 그, 계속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오. 여러분들, 여기 닭장이에요, 닭장. 여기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다.
막 먹어! 막 먹어! 자, 빨리 빨리 먹어요.
옴뇸뇸.
원래 현실에서는 이렇게 어? 달걀 많이 못 먹는데.
더 가져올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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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닭이,
애들 금방금방 나와요. 먹기만 하면 돼. 먹기만 하면 돼.
오.
삼 단계까지 금방 깨겠다.
아, 진짜요?
네, 그냥 막 먹어. 어, 황금, 황금 달걀.
어, 뭐야, 이거 뭐야. 황금. 오! 다치 이거 황금 달걀 이거 먹어. 이따가 제가 이번에, 이따가, 이따 먹어봐요. 이거 삼백오십 개 주셨어요. 여러분들 이거 골드 필요하신 분들 먹으세요.
자, 이거 계속 먹을 수 있네. 달걀은 피가 안 차도 계속 먹을 수 있네요. 피가 꽉 찬 상태에서도. 저 다, 다 깼어.
황금 달걀 뭐야?
다 깼어, 다 깼어.
안 돼요.
어? 어? 상관없는데. 제가 먹은 거를 엘에스에스 먹어도 테스트 카운터는 될. 아, 가방 착용.
아, 진짜 부끄러워.
이 가방은 뭐 벚꽃만 방문하면 주는 거니까 이건 괜찮네.